안녕하세요, 변자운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다빈치리졸브 영상 강의입니다. 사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업무량이 많이 늘었고요. 또 따로 강의 준비하는 게 있다 보니까 업데이트를 자주 하지 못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간단한 팁이라도 꾸준히 업로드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시작하는 다빈치리졸브 강의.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사운드 효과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좋은 내용이라고 느끼신다면 공유까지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다빈치리졸브 Edit 탭 상단 메뉴에는 여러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덜 쓰는 옵션 중 하나가 바로 끝에 있는 사운드 라이브러리인데요. 이 사운드 라이브러리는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제공하는 무료 사운드 소스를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먼저 이 탭을 선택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이 생깁니다. 클릭하면 블랙매직 디자인 홈페이지로 넘어가죠. 이 페이지 오랜만에 보시죠. 이메일이나 다른 사항들을 넣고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자, 일단 프로그램이 다 설치되고 다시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시키면 사운드 라이브러리의 모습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바로 검색이 좀 더 유용해졌는데요. 서치 창에 검색어를 넣으면 이 효과음들을 미리 들어볼 수 있습니다. 괜찮죠? 다빈치 리졸브는 프로그램 성격스럽게 자연의 소리 같은 효과음들이 많은 편입니다. 새소리 같은 것들이요. CG를 쓰는 분들보다는 브이로그나 영화를 만드는 분들께 무척 유용한 소스들이 아닐까 싶네요. 오랜만에 돌아온 다빈치리졸브 강의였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다빈치리졸브 강의를 이어나갈 테니 많은 요청과 질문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상 변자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